해피엔딩을 봐야지. 해피엔딩. 이게 렉 먹었나요? 무서워. 아니 뭐야, 왜 안 움직여? 아씨. 네, 여기까지 됐어요. 와, 너무 무서워 진짜. 그 가잖아요. 오른쪽으로 꺾어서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이렇게 옥, 옥상인가 거기잖아요. 그래서 어, 빨리 됐어. 무서워 진짜. 이, 이러지 마. 닥쳐. 어째서 어째서 너만 바라보는 거야? 그게 무슨 소... 어? 시끄러워. 따돌림을 받으면서 따돌림을 받으면 관심이 사라지겠지 했더니 가면 갈수록 오히려 도와주질 않나. 그러다 결국에는 수연이랑 얘기까지 한, 하는 사이가 됐잖아. 도대체 무슨, 아니, 도대체 무슨 얘기? 닥쳐. 지금도 똑같아. 이 모든 게 다 너 때문인데. 아직도, 아직도 너만 수연, 수연이한테 특별한 존재라는 거잖아. 저 다은아. 죽여버릴 거야. 죽어, 죽어, 죽여버려. 죽어버려. 넌 사고로 죽은 걸로 얘기한 뒤 넌 수연과 같, 나는 수연과 같이 이 학교를 빠져나갈 거야. <laughs> 아, 은혁 그 자식도 죽여버릴 거고. 그래, 맞아. 둘이 사이좋게 죽으면 되겠네? 다, 다가오지 마. 너만 죽게 되면 수연이는 나를 바라봐 줄 거야. <laughs> 뭐야? 응? 오잉? 달려오는 다은을 어떻게든 피했지만 옥상에서 떨어져 버렸다. 뭐야, 쟤 혼자 쇼하고 지금 떨어진 거잖아. 이제 어떻게 하지? 일단 씨삼으로 가자. 일단 소라랑 수연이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자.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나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씨삼이 어디야? 한층 내려가야 돼.
이렇게 가면 되겠지? 야, 진짜 너무 무섭다. 근데 이, 이런 필요 없어 이제. 씨삼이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어머, 쟤 저기 있구나. 언니! 교실로 돌아간 뒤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전했다. 를 들은 후 소라는 경악을 표하는 표정을 지었고 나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어머. 어두운 표정으로 걸어온 뒤 하염없이 울고 있는 나를 안아줬다. <laughs> 수연은 그런 일을 겪게 해서 미안하다며 사과하고 사과하고 거듭 사과를 했다. 나는 괜찮다고 했지만 다은이의 마지막 뒷모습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나의 남은 기억은 도대체 무엇일까? 다은이의 모습을 생각하면 내 생각이 맞, 맞아, 맞는다면 그 남은 마지막 기억이요. 그 다은인 것 같아요. 미안해. 언니. 아니야, 언니. 많이 힘들어 보이는걸. 저기, 나 마지막으로 한 곳만 더 가보고 싶어. 응? 남은 곳은 한 곳뿐이고 은혁이 숨겨놨다는 물건도 문제기, 문제이긴 하지만. 언니, 하지만. 무리하지 마. 아니, 꼭 기억을 찾고 싶어. 아니, 그리고 기억을 찾아야 나갈 수 있으니까. 그건 그렇지만 시간 얼마 없어. 빨리 빠져나가야 돼. 알겠어. 그래. 어딜 가야 되는데? 씨육이 있어. 씨육이 씨육이 어디야? 어, 바로 여기네. 미스시 옆에 밑에. 뭐야, 어지러워.
무섭다. 다은이었어. 기억했던 것 이상으로 재밌는 상황이네? <laughs> 같은 행동인데도 제가 뭔, 제가 하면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단 말이야? 그렇지 않아? 그나저나 어떻게 하려나? 친구한테 버림받는 기분은 어떨까? <laughs> 아, 짜증나. 오늘 안 그래도 기분 안 좋았는데 잘 됐어. 뭐, 딱히 친한 애도 아니고 도와줄 필요는 없겠지. 믿을 사람이 없다더니 쟤가 딱 그 꼴이네. 조금만 기다리자. 알지? 좋아하는 남자가 자기를 바라보지 않고 다른 여자를 바라보고 있으면 정말 짜증나는 일이거든. 현정이가 말한 애가 저, 쟤인가? 음, 뭐 어쨌든 기다리는 건 정말 힘, 참기 힘들다고. 음, 집단으로 괴롭히는 건가? 뭐 내 상관, 상관할 일이 아니지. 다, 다은아. 지금 무슨... 시끄러워. 그러길래 애들한테 행동을 좀 조심하지 그랬어? 작작 거슬렸지. 그게 무슨... 내가 뭐... 입 다물어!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우리 친구잖아. 내가 왜 이런 짓을 다 하는 거야? 친구? <laughs> 그래, 친구지. 한때 말이야. 그런데 애들이 널 시, 싫어하잖아. 처음에는 어쩔 수 없었어. 다들 싫어하는데 같이 다니면 나도 너와 같은 상황을 겪으면서 괴롭힘을 당할 테니까. 어쩔 수 없이 따로 다니는, 다니고 아는 척하지 않았지. 아, 그렇지만 그때도 정말, 그때도 미안한 감정은 없었고. 그런데 너는 그래도 바보 그 상황을 이해해 주더라고. 가끔 다른 애들 몰래 인사하거나 웃어준다거나. 그래, 그때는 너를 그렇게까지 미워하진 않았어. 하지만 그 뒤로 내가 어떤 애한테 관심을 받는 게 거슬리기 시작했지. 여자애들이 하, 너한테 거슬린다고 하는 여, 여러 가지 이유, 이유들 중에 나도 다른 이유로 내가 거슬리기 시작한 거야. 뭐? 알아. 너도 걔 좋아한다는 사실을. 맞지? 그래서 더 짜증난 거지.
그런 이유로. 그런 이유? 닥쳐! 넌 이해 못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좋아하는 사람이 아, 서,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아닌 다른 사람만 보고 있다는 거. 너도 그게 하필 나한테 제일 가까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 내가 얼마나 엿같은 상황인 줄 알아? 다은아? 차라리 없어버려. 없, 없어져 버려. 그래. 그게 마지막 나의 기억. 그때 나, 내 앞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른 사람도 아닌 다은. 친한 친구였지만 따돌림을 당하게 된 후, 이후로부터 왠지 모르게 점점 사이가 멀어져 갔고 그 이후로 반 아이들의 폭력과 따돌림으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병원으로 입원했지. 분명 해리성 기억상실증이었나? 그리고 어째서인지 반 아이들에게 기억상실증에, 기억상실증에 걸렸다고 소문이 퍼지게 됐고 그리고 그리고 언니 정신 차려. 아이씨, 나 여자 목소리 나와있다 씨. 아, 미안. 난 괜찮아. 응? 저기 있잖아. 응. 왜 그래? 어쩌면 내가 은혁이한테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뭐라고? 말도 안 돼. 내가 은혁이를 막아. 시간을 벌면 적어도 너희는 안전하게 나갈 수 있을 거야. 언니. 지금 장난해? <laughs> 그때 수연이 말고 그 한마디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기뻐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때까지 잘해왔잖아. 혼자 남겨두고 갈 수는 없어. 맞아. 언니. 응, 알겠어. 뭐야. 뭔 소리야. 시간이 어, 얼마 남지 않았나 봐. 그래, 서둘러야 돼. 응. 뭐야. 다음번에. 다음번에 다 했지? 이거 조금 위험한 상황이네? 넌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 참. 여러모로 거슬리는 존재네. 이 녀석도 저 녀석도 전부 거슬려. 그 중에 내가 가장 거슬려. 뭐라고? 진짜 짜증난다.